안녕하세요. 다운이네 다육입니다. 여기는 당감동에서 자리 잡고 있는 이게 조그만 사찰인데요. 백양산 밑에 자리 잡고 있는 선암사라고 하죠. 여기는 정말 오래된 전통이 깊은 그런 사찰인데요. 제가 어쩌다가 한 번씩 이래요. 오가는 길에 한 번씩 오는 길입니다. 왜냐하면 여기는 산에 자리 잡고 있다 보니까 산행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한 번씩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곳이고, 여기 저기가 입구거든요. 계단으로 올라가는 게 입구고 요 옆인데 저는 요 옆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. 크게 뭐, 어, 뭐 웅장하게 잘 되어 있는 이런 절은 아닌데요. 그래도 전통이 깊은 그런 사찰이라서 제가 한번 영상에 담아 봅니다. 여기 주차장이고요. 여기도, 여기도 주차장이고, 주차장 저기 밑에도 큰 데가 있거든요. 여기는, 여기가 정모사라는 거, 정모소. 정모소라 하나요? 정모사라 하나요? 일본어인데, 이렇게. 이제 곧, 이제, 어, 부처님 오신 날이 다가오죠. 그래서 이렇게 연등으로 이렇게 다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. 저기 앞에도 그러고. 하, 음, 그죠? 연등 꽤 산 속이라서 정말 공기는 좋아요. 작약꽃이 벌써 폈나? 저게, 저게 작약인가? 작약, 작약인가요? 작약 같은데. 오, 여기는 햇빛이, 햇빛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작약 같은데? 작약 맞죠? 제가 꽃은 잘 몰라서. 이렇게. 음, 예쁘죠? 저기가 대웅전. 여기는 대웅전이고요. 천고찰, 천년의 고찰, 백양산 선암사라고 이렇게 보세요. 신라 문무왕 십오 년, 오래됐죠? 대기. 이렇게 이런 도량입니다. 이렇게 안에 안쪽까지는 제가 안 들어갈 거니까 그냥 끝에서만 이렇게 볼게요. 저기도 길 보는데, 저기도 종모소, 종모사 같은 데인데요. 저기 위로 한번 가보면은 이렇게 산신각이 있고, 보세요. 산신각도 있고 저 사선도 있고 칠성각도 있고 극락전, 극락전도 있고 다 있네요. 올라가 볼게요. 예, 작년에 첩할 때 우리 애기 소녀를 데리고 여기 한번 완 적이 있어요. <laughs> 여기 와갖고 아, 애기가 놀래갖고 바로 내려갔어요. 울면서. 지가 보기에는 무서웠던 거죠. 아, 이렇게 기도도량이죠, 여기가. 네. 멋있죠? 저기 위에가 산신각이고, 한 바퀴 두르면 이렇게 산신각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. 가파르네. 아이고야, 이거 황사가루, 아니 꽃가루가 완전히 뭐 송전가루 같은 게 어마어마합니다. 극락전이고 산신각이고 여기 다 있나 봐요. 요거 칠성문인가 그렇고, 칠성문인가 그렇고, 아, 여기가 여기가 아담하네. 아담하도 저 안에가 산신각인가 아마. 크게 뭐 그거 한 건 없는데, 저 위에 저는 또 뭔데? 저 위에는 한 번도 안 올라가 봤는데. 저 위에가 극락전인가? 아, 저 위에 올라가는 길이 있는데 저가 극락전 같은데. 요렇게. 아, 조용하니 정말 좋습니다. 산새 소리, 물소리만. 아, 이렇게.
그렇죠. 정말 공기는 이렇게 아, 삼 층 석탑이랍니다. 문화재, 문화재 자료 오십삼 호로 인정되어 있습니다. 아, 여기 위에서 내려다보는 광경을 한번 볼까요? 이렇게. 좋죠? 아, 마음이 평화롭다 그럴까요? 하여튼 그래요. 저는 이렇게 잘은 안 오는데 한 번씩 올라오는데요. 초팔되면 또 올라오죠. 이렇게. 여기 이렇게 당감당 백양산에 자리 잡고 있는 선암사 사찰이라는 곳입니다. 이렇게 그냥 크게 뭐 뚜렷한 그런 거는 없는데요. 이런 게 있다는 거. 그래도 되게 오래된 역사가 깊은 그런 절이랍니다. 오늘은 여기만 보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행복한 날 되세요.